안녕하세요. North America Happy Trucker입니다. 여기는 US 19 West Virginia US 19번 도로입니다. 아름다운 여기는 National River가 있는 웨스트 버지니아 19번 도로입니다. 길이 이쪽 웨스트 버지니아 중에서도 이제 길이 약간 좀 험하기로 치면 이제 둘째가라면 서러울 그런 그 구간입니다. 계속 지금 내리막길을 지금 가고 있고요. 이제 방금 전에 이제 여기 라이브를 했는데 역시 여기서는 이제 전파 방해가 많이 돼가지고 지금 다시 이제 스트림을 바꿨습니다. 그냥 레코드로. 아직 차량도 여기는 좀 한산하고요. 아주 뜨거운 웨스트 버지니아입니다. 지금 현재 34도입니다. 산악지역인데도 34도예요. 아주 불볕더위입니다. 방금 잠깐 밖에 나갔다 왔는데 햇살이 정말 뜨거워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이제 습하지는 않습니다. 예, 미국의 이제 이쪽, 동부 쪽에서도 약간 북쪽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낮에 아무리 더워도 밤에는 좀 시원하거든요. 그런데 어제 저녁에도 제가 자는데 자다 보니까 좀 춥더라고요. 아무것도 뭐 시동도 안 켜고 그냥 잤는데, 그래서 다시 이제 침낭을 꺼내 가지고 덮고 잤습니다. 그러니까 밤에는 그만큼 이제 여기는 시원하고 뭐 열대야 이런 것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저쪽 남쪽으로 이제 플로리다 쪽으로 가면은 그쪽은 정말 뭐 열대야, 뭐 한 열대야, 한 20대야 정도가 있어야지 <laughs> 밤을 지새는 이제 그런 그 아주 humid한 그런 날씨입니다. 그러니까 습기가 굉장히 많죠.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지금 굉장히 지금 요즘에 또 특히 비가 좀 덜 가지고 많이 오질 않아 가지고 굉장히 지금 모든 게 말라 있어요. 풀들도 많이 말라가고 있고 굉장히 지금 급경사 지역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 구간은 US 이제 19번 이 구간은 굉장히 오르막 내리막이 좀 심해요. 그래서 거의 뭐 엔진 브레이크 3단까지 지금 다 넣고 가도 이제 90km 이상 지금 속도가 나오고 있어요. 살짝 풀어줬다가 다시 100km가 넘어가니까 지금 엔진 브레이크를 지금 3단까지 조절하고 갑니다.
여기는 이제 이쪽 US 19번을 타고 가다 보면은 그 강도 많아요. 강도 많고 이제 계곡이 많다 보니까 수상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름에는 아주 자연 그대로예요. 여기는 뭐 산속 아주 깊은 그 강원도 아주 깊은 저기 정선이나 이제 그런 쪽으로 이렇게 지나간 것 같아요. 이제 오르막길을 이제 또 다시 올라가는데, 이제 저는 어제 이제 그 빵 종류를 싣고 가기 때문에 그래서 짐을 그렇게 많이 싣지는 않았어요. 지금 2만 파운드 정도밖에 안 실었습니다. 그래서 제 차는 지금 좀 가벼워요. 그래서 이제 오르막길도 지금 거의 85km 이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차는 좀 더 저보다 이제 짐을 많이 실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짐이 많이 실면은 이렇게 꿈틀거리고요. 짐이 가벼우면은 이렇게 좀 빨리 갑니다. 그래도 오르막길에도 빨리 가고, 내리막에서도 브레이크 작동이 그런 대로 잘 작동이 되죠. 근데 짐이 많을수록 이게 무게에 따라서 이제 그 브레이크 잡는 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 어깨에 많은 짐을 짊어지면은 아무래도 우리 행동이 좀 부자연스럽습니다. 뭐 행동을 뭔가를 다른 걸로 전환시킨다 해도 많이 짐을 지고 있는 그 짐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또 포기하고 이제 그렇게 사는 것 같더라고요. 똑같습니다. 트럭도.
짐을 내리고 나서 그때 이제 갈 때가 가장 가벼운 마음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짐이 실려 있는 트레일러를 가지고 목적지까지 갈 때까지는 그거에 대한 책임이 동반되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신경을 써야 돼요. 그래서 이제 거기 목적지에 가가지고 이제 짐을 내리고 거기서 주는 이제 그 사인된 페이퍼를 받으면은 그때 이제 임무가 끝납니다. 그때 이제 빈 트레일러에 그 뒷문을, 빈 트레일러를 확인하고 뒷문을 닫을 때 그 홀가분한 그 기분이라는 것은 이제 <laughs> 모든 trucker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제 그런 것들 많이 느끼겠죠. 이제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주변의 짐들을 자꾸 가볍게 가볍게 만드는 이제 우리들이 그런 연습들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더라고요. 쓸데없는 짐들을 너무 많이 지고 가요. 그래서 인생이 버겁고 힘들고 짜증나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보니까. 근데 나중에 결국은 어떤 상황이 되든 간에 어떤 상황에 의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걸 잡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다 놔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의 의지가 아닌 다른 주변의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이렇게 놓게 되면은 이제 놀 것인지 아니면은 미리미리 그런 것들을 놓고 가볍게 살 건지는 이제 본인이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놔야 될 것은 다 놔야 될 일들이거든요. 근데 그게 전부인 것처럼 그걸 꽉 움켜쥐고 가니까 이게 인생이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거기서 이제 벗어나서 이제 있는 사람들을 얘기 들어보면은 다 한결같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 걸 저렇게 살 걸 하면서, 아, 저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뭐 이런 얘기들을 다 하면서 하고 누구나 다 그런 그 로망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이제 이 트럭을 하고 있지만은 그 다음에 또 어떤 그 로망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지금 트럭을 또 하면서 그걸 또 준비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누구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이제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삶을 좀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누구든지 어떤 사람들이도 보면은 뭐 요즘에 유튜브든 뭐도 보면은 굉장히 이제 좀 자유스럽게 그런 걸 그걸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회적인 어떤 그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사니까 이렇게 산다, 이제 그것을 벗어 던지고 자기만의 개성을 찾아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어느 기준에도 그 속하지 않고 자기가 만든 기준에 의해서 세상을 다시 만들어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많이 보잖아요. 볼 수가 있잖아요, 지금은. 옛날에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의 모습들을 뭐 이 유튜브나 이런 게 없었을 때는 인터넷이 활성화되지 않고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뭐 TV에서 어떤 기획을 해서 늑보를 만들거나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찍어준 그런 것만 보고 그 어느 일정 그 한정된 사람들의 모습만 보고 우리가 그런 모습들을 알 수가 있었지만은, 지금은 우리가 보려면은 만약에 뭐 캠핑을 하면서 이제 뭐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고 싶다 그러면은 유튜브에 뭐 수십 편, 수백 편이 다 있어요. 그럼 이게 언론 자기들이 그 생활하면서 이제 올려놓은 것들이. 그러니까 그 전에 뭐 우리가 정보를 접할 수, 이제 한정된 정보를 접할 수밖에 없어 가지고 그것을 뭐 자세하게 알 수 없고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생활을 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 보면서 이제 사람들이 용기도 가질 수도 있고 이제 실천도 하고 그럽니다. 이제 그걸 보고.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 저도 이제 보고 있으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정말 저런 사람들의 삶이 정말 자유롭고 행복하다는 느낌이 자꾸 들어요. 그게 사는 게 뭐 별다른 게 있다고 뭐 그렇게 우리가 그 남들이 뭐 하는 거기 그 기준에 맞춰 가지고 거기 잘 거기에 맞춰서 가면은 뭐 성공하고 이런 개념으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서 사는 것도 괜찮다는 거죠. 우리는 너무 그런데 그 사회적인 어떤 시스템에 너무 세뇌되면서 살아왔어요, 지금까지. 그것들을 이제 많이 깹니다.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이제 그리고 이제 세계 각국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기준이라는 것은 어떤 그 사회를 뭐 통치하고자 하는 놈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거에 불과하지 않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인간은 어차피 자유롭게 살려고 자유의지를 가지고 태어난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쓸데없는 것들에 묶여가지고 거기서 속박돼 가지고, 특히 한국 사람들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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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그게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살아요. 뭐 집 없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생각하고, 집 좋은 거 가지고 있으면은 뭐 그게 행복한 걸로 <laughs> 착각을 하고 있고, 그걸 가지려고 평생을 또 거기다가 또 올인하고 있고, 답답한 노릇이죠, 어떻게 보면은. 조금만 벗어나면은 더 행복하게 충분히 살 수가 있는데, 뭐 차가 지금 뭐가 문제가 발생이 됐나 봅니다. 견인을 하고. 야, 정말 여기 sizzling입니다. <laughs> 아주 그냥 지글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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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그런 표현이 딱 맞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어깨에 짐들을 좀 자꾸 내려놓는 연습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또 다시 한번 이제 제가 또 짐을 싣고 가면서, 가벼운 짐을 싣고 가면서 발걸음이 가벼워진 것을 느끼고 이제 그러면서 생각이 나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본인의 생각이 뭐 맞으면 받아들이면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배척하시면 됩니다. 그냥 저만의 생각입니다. 여기 이제 동네 이름이 <laughs> 여름 village summerville이라고 있는데 이제 여름 스포츠를 많이 이제 하는 곳이에요. 이름 자체도 summerville입니다. 겨울에는 뭐 할 게 없겠죠. 점점 지금 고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아까 300이었는데 지금 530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애팔래치안 산맥의 이제 중심부로 점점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고도를 좀 조금씩 높여갑니다. 이제 80km 구간이에요.
갑자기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미국의 여기가 지금 기름값이 디젤이 2.46이고요. 그 다음에 휘발유가 2.25입니다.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지금 돌아왔어요. 갑자기 그 팬데믹 때문에 그랬는지 이제 그때 그 기름값이 텍사스 기름값이 막 떨어지면서 전체적인 유가가 떨어지면서 그때 한때는 뭐 1불 이하까지도 떨어졌는데 그때 같이 겹쳤죠. 뭐 그 기름 러시아하고 이제 중동 산유국하고 이제 그 서로 이제 협상이 잘 안 돼 가지고 그 당시에 그러면서 또 이제 여기 그 본격적으로 이제 그 COVID 19 때문에 통행량이 줄어들면서 막 엎친 데 겹쳐 가지고 하여튼 최저의 금액을 저는 봤습니다. 그때 그 갤런당 이제 1불 이하로 떨어진 걸 처음으로 봤어요, 미국에서.
Interstate가 아닌 곳에는 이렇게 신호등이 좀 있다는 겁니다. Interstate는 거의 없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데는 속도 제한도 있고 신호가 걸리고 하니까 이제 조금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거리가 확연히 차이가 난다면은 이런 것도 또 감수하면서 가는 거죠, 뭐. 아, 정말 뜨거운 날씨입니다. 34도입니다. 여기는 웨스트 버지니아였습니다. Summerville입니다.